Please! God damn it! Oh my God!
제가 처음 5개를 연속으로 물어볼 테니까요.
네네.
그냥 탁탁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괜히 긴장돼.
자, 학생,
Student.
Student.
말, 돼지, 강아지,
Horse. Pig. Dog.
Puppy.
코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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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ephant.
Elephant.
그러면은 얼룩말.
얼룩말.
Zebra.
Zebra.
오.
오.
야, 잘한다.
야, 나 뉴코한 줄 알았는데 zebra 농담으로 한 건데 zebra야? 나 뉴코한 줄 알았어.
제가 봤을 때는
그거 백화점이지. 그거 department인데?
아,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계속 그 동사 위주로 또 바꿔서 가볼게요.
네.
동사, 동사.
동사 위주로 가, 와,
가고.
Come on.
내려놔,
Down.
Down. 아, 씨.
Put it down.
맞아요? Down.
올려놔,
Put it up.
들고 있어봐.
들고 있어봐.
Hold it.
Hang it up. Please.
아, 이거 좀 챙겨봐.
Please.
이거 좀 챙겨줘.
챙겨줘.
Please.
Take care of it.
여기 뭐 묻었어.
이거 좀 가지고 묻었어?
여기 묻었어.
뭘 묻었어?
Tissue please.
여기 뭐 묻었어.
Tissue please.
Wet tissue. Wet tissue.
Tissue please지.
Wet tissue please.
정답이야.
계속 갈게요. 계속 갈게요.
네네.
계속 갈게요.
네.
안 지워져요.
안 지워져?
Clean please. God damn it. Oh my God.
아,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요? 물을 좀 쏟았다. 쏟았다.
쏟아. Oh my God! Oh my God!
조시야 shit.
야, 똥이야.
수위를 모르겠어.
그렇지.
영어로 수위를 할 수가 없어.
Oops야. 정답이야. Oops.
그러니까 이게 진짜 그 지금 뭐 이렇게 하면 뭐 못할 영어가 없죠. Oh my God, shit, 뭐 이런 걸로 이제 이제 못할 네.
할 수 있는 영어도 없고, 그지?
뭐 못할 말이 없어요.
근데 진짜 모르겠다.
근데 이게.